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사실은 좀 걱정을 했는데, 지난 주말에 미장이 좀 안 좋아서 걱정을 했는데, 오늘 삼성전자 보시면, 예, 1.45% 한 1,000원 정도 올랐습니다. 7만 전자는 안 됐는데, 근데 이제 보시면 여러분, 노란색이 21선이고요. 노란색이 21선이고, 지금 그 밑에 있는 게 11선입니다. 이게 파란색입니까? 예, 11선. 지금 삼성전자가 11선을 지지받으면서 뭔가가 조정도 많이 받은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데, 보시면 아주 튼튼하게 잘 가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삼성전자 우선주도 지난주 금요일이죠. 예, 11선을 이탈을 했지만, 11선을 깼지만, 자, 오늘 이렇게 아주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11선 위에 올라오고 있다. 아주 잘 가고 있다라는 걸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더 갈까, 더 갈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항상 이제 들죠. 네, 그 부분에 대한 오늘 말씀을 좀 드릴 텐데, 뭐 지금 체감하는 것은 여러분 뭐 다 안 좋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최근 5년간 삼성전자 주가를 보시면, 자, 요 박스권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요 박스권 안에 5만원 뭐 내외 바닥에서 그 다음에 뭐 한 88,000원, 9만원 요 박스권에 있는데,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는 요 박스권을 돌파한다. 이게 최근 5년간입니다. 얼마나 이 지루한 게 이제 끌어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제 요 부분도 머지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연초 이후에 보시면 삼성전자가 지금까지 29% 상승했습니다. 연초 이후에 29% 정도, 한 30% 정도 되겠죠. 마이크론도 한 24%. 근데 이제 TSMC가 보시면 생각보다 저조해요. 올 한 해만 본다면 7%, 뭐 인텔은 뭐 제가 봤을 때 맛이 같고, 이제 하이닉스가 올해 연초 대비 50%. 그래서 저는 하반기로 갈수록 이제 삼성전자의 어떤 등락률, 수익률이 훨씬 더 저는 이제 좋아지는 그런 타이밍이 오지 않을까. 이제 수급도 좀 그렇게 바뀌고 있고, 자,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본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깨알같이 이 부분 자, 설명을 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자, 삼성전자 지금 파운드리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관심이 많죠. 기대도 많고. 근데 이게 다가 아니다. 이게 다가 아니다. 지금 관전 포인트는 파운드리와 함께 이제 메모리가 이제 같이 간다, 같이 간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삼성전자가 일단 여러분 일단 우리가 이 부분은 제가 일단 먼저 좀 깔고 설명을 좀 드리고 한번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HBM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파운드리 이야기하다가 왜 HBM이지 한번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제 HBM은 세대가 거듭할수록 지금 이제 뭐하고 연결이 되냐면 파운드리와 패키징 역량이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HBM이. 예, HBM이. 그래서 지금 6세대 HBM인 HBM4의 경우에 최하단에 이 base die가 있죠. base die가 있는데 이 base die는 기존의 HBM처럼 단순히 D램 칩하고 GPU를 연결하는 그 역할 이런 것을 넘어서 연산 등의 기능을 수행을 해야 돼요. 이제부터는. 그래서 D램 공정으로는 제작이 사실상 물론 안 되는 건 아닌데 어렵습니다. 그래서 파운드리가 이제 나서야 돼요. 이제 본격적으로. 한마디로 말해서 메모리 회사가 이제는 뭐도 해야 된다? 파운드리도 해야 된다. 자, 삼성전자는 DS 부문에 메모리와 파운드리 사업부를 모두 보유하고 있죠. 요것 때문에 과거부터 HBM4 요 이후에는 요 시대에는 각 사업부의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될 것이다. 요 점을 지금 고객사에 적극적으로 어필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필했고, 지금 작년부터 뭐 이 삼성전자 사장단에서 뭐 CES나 이런 데 가면 기자단을 대상으로 요 부분을 항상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했어요. 그래서 그 작년 같은 경우에도 한진만 그 파운드리 사장이죠. 요분이, 부사장이죠. 요분이 뭐 메모리와 파운드리를 동시에 갖고 있는 회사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삼성전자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서 시너지 효과가 날 거다. 이렇게 하면서 뭐 계속 뭐 이야기를 했는데, HBM4의 base die와 이런 그동안 삼성전자와 꿈꿔왔던 이런 메모리와 파운드리의 진짜 시너지가 생기는 이제 그런 시점이 언제부터? 이제부터 개화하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2, 3년 뒤에는 삼성전자가 파운드리와 메모리의 융합을 통해서 상당히 강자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해보는데, 자, 그런 와중에서 지금 그 삼성전자하고 테슬라가 대규모 이제 계약과 수주를 얻었죠. 그런데 이제 부수 효과가 있습니다. 부수 효과. 이 부수 효과가 뭐냐면 파운드리 사업 외에, 자, 여기에서는 이제 파운드리가 메인이죠. 사업 외에 주목할 지점이 또 있어요. 뭐냐면 삼성전자의 메모리 반도체 활용 여부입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칩에는 저전력 그리고 뭐 가격 이런 이유로 LPDDR 그리고 GDDR 위주로 탑재가 됐어요. 그 자율주행 칩에. 근데 여기에 또 뭐가 활용이 된다? 예, 고대역폭 메모리 HBM이 이제 활용될 것으로 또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엔비디아도 과거에 자율주행 칩에 HBM을 활용을 시도한 사례가 있습니다. 시도한 사례가. 그래서 테슬라의 AI16 같은, AI6 같은 경우에 광범위한 분야에 사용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HBM 탑재 여부가 더욱 주목받고 있다. AI6의 테슬라에. 그래서 삼성전자는 메모리와 파운드리 사업부를 모두 한다는 점에서 가격, 뭐 생산, 뭐 생산 효율이죠. 이런 측면에서 저는 경쟁력 확보가 또 가능한 구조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지금 테슬라가 만드는 자율주행 칩에는 GPU, 뭐 CPU, 그리고 NPU, 이런 메모리 반도체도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는 2019년도에 그 엔비디아 제품에서 벗어나서 첫 번째 자체적인 자율주행 칩 HW3가 있습니다. 이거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테슬라도 엔비디아, 탈 엔비디아를 과거부터 했죠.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엔비디아의 GPU를 쓰지 않고 자체 NPU가 들어갔고, 또 GPU는 자체이거나 아니면 ARM 기반의 multi-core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칩에 들어가는 메모리의 경우에 테슬라와 엔비디아 모두 지금 LPDDR 그리고 GDDR 위주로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파운드리에서 만드는 HW3에서는 LPDDR4 그리고 GDDR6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참고로 엔비디아 역시 마찬가지로 LPDDR, GDDR 이런 쪽에 메모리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테슬라의 이 AI6의 HBM이 만약에 이제 탑재가 된다는 부분도 이런 분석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향후에. 그래서 어쨌든 이전 버전처럼 자율주행에 1차적으로 활용되는 LPDDR, 뭐 GDDR 이런 것도 계속 쓰이지만 HBM이 향후에는 활용될 수도 있다. 자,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의 HBM이 어디에 들어갈 수도 있다? 예, 테슬라에 들어갈 수도 있다. 자, 이런 부분이 지금 삼성전자에게 열려있는 시장이다. 물론 당연히 뭐 LPDDR이라든지 GDDR7, 자, 이런 것도 말할 것도 없겠죠. 당연히 삼성전자에 들어가는 부분이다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저는 이 AI6의 HBM 탑재 여부가 주목받는 것은 이전 버전과는 차원이 다른 이제 AI6의 어떤 능력 그리고 활용 범위 때문입니다.
우선 지금 AI6는 그 FSD 완전 자율주행을 위해서 이전의 자체 칩보다 훨씬 큰 어떤 연산 능력이 요구가 되죠. 또 이제 자율주행을 넘어서 뭐 로보틱스, 그리고 뭐 슈퍼컴퓨터, 뭐 데이터 센터 이런 다양한 분야에 활용될 것으로 또 예상되기 때문에 이전 버전보다 훨씬 큰 데이터 처리 능력이 불가피하다. 이건 뭐 불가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TSMC가 파운드리로 맡고 있는 AI5도 GDDR 활용을 추진 중인 것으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다만 지금 AI5 역시 추후에 HBM으로 전환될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는 않은 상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작년 말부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접촉을 해서 HBM4 요거 시제품 나오면 우리한테 좀 빨리 좀 보내달라 그렇게 요청한 것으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가 AI6에 HBM 탑재를 만약에 결정하게 되면 파운드리 수주를 따낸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일종의 무슨 수주가 가능하다? 예, 턴키 수주를 내세워서 비용, 효율 이런 경쟁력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도 갈 수 있다. HBM4에서부터는 파운드리 뭐 타고 다 되니까요. 그래서 저는 뭐 물론 HBM이 활용되지 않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 DS 부문 메모리 사업부에서 LPDDR 그리고 GDDR 이런 첨단 제품을 이미 양산을 하고 있죠. 그리고 GDDR7의 경우에 엔비디아의 RTX 프로 6000D 이미 독점 공급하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물론 뭐 삼성전자에 뭐 이렇게 다 무조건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삼성전자에게 저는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메모리와 파운드리를 함께 하고 있는 삼성전자에게 향후에 뭔가 유리한 구도가 분명히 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깨알같이 전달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